국어 좀 하죠? 이것 좀 읽어봐요.
이응, 리을, 기역, 기역, 디귿, 지읒, 이응.
틀렸어요. 이 영상 봐요. 그럼 알 거예요.
나 재밌는 거 아니면 안 봐요.
재밌어요.
볼게요.
엄마 지금 뭐 보는 거예요? 책인가?
건양대 공간의료디자인학과 작품집.
공간의료? 그게 뭐예요?
공간의료디자인학과 몰라? 전국 최초로 개설된 병원 설계학과.
공간의료가 아니라 의료공간 디자인이에요, 어머니. 잘했다. 작품집 어디서 샀어요?
아니, 연기 엄마가 공간의료 디자인.
의료공간 디자인이요.
그래! 의관! 아니.
<laughs> 의관이요? 의료공간?
의료공간! 의료공간 디자인! 의료공간 디자인! 이래!
뭐? 모른다고요? 죄송합니다. 진짜 우리 과를? <laughs> 나 진짜. 아버님, 우리 과 잘 모르죠? 우리 과를 의료공간 디자인이라고 불러요. 건축과 인테리어 의료가 합쳐진 전망이 밝은 과인데 잘 모르잖아. 이런 상황 어이가 없다 그래요. 황당하잖아. 장학금 지원에 해외까지 보내주는데 이 비전 있는 과를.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의료공간 디자인, 의료공간 디자인, 의료공간 디자인, 건강하고 활기차게 의료공간 디자인, 의료공간, 의료공간 디자인.
어때요? 이제 알겠죠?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의료공간 디자인.
잘하네. 건양대 지원해야겠어요.
하는 김에 의료공간디자인학과 지원해요.
맘에 쓱 들어. 대학 입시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잘하네.